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판다판다예요. 오늘은 싸이의 싸이를 살펴보는 시간을 알아볼 거예요. 싸이를 살펴볼 거예요. 음, 어, 싸이도 성형을 해야 하잖아요. 그렇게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성형을 해볼 거예요. 음... 성형부터 우선은 여러분이 많이 하는 코부터 코부터 가겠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요 진짜 잘한 거잖아요, 이 정도면. 근데 안 좋은 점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뭔가 징그러워요. 애벌레 같아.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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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벌레. 어, 그쵸 그쵸. 근데 잘한 거 같아요. 겁나 잘했어. 뒤에 볼까요? 성형을 해볼까? 이게 배경이고. 성형. 내가 제일 잘하는 성형. 어? 올 뒤도 괜찮은데? 볼부터 해볼까? 여기 좀 이렇게 깎아줘야겠다. 음. 깎아깎아 깎아깎아. 우와. 털을 안 잡아. 깎아깎아 깎아 깎아 깎아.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게 열심히 만들어줬는데 제가 다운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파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너 진반이 안 가르쳐. 그러면 넌 안 예쁘다는 거야. 알았어? 여기 쭉, 여기가 북쪽! 그리고 이쪽이 남쪽! 아, 저도 사이, 제 얼굴이 싸이만 할까요? 여러분, 저는 이걸 이렇게 길게 찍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길게는 안 찍고요. 여기서 끝내도록 할까요? 아니면 올라가 아래 위 아래 잠시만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죄송합니다. 제주목의 진주 목걸이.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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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 진주 뽕뽕뽕. 구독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구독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해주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싸이 대머리.